264페이지 이 책의 마무리네요. 이제 대단원 마무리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자, 3x 더하기 y 값이 10 이하가 되게 하는 자연수 xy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죠. 그지? 자, 자연수의 밑줄 순서쌍의 개수를 구해볼 텐데요. 자, 우선 x의 개수는 3이고 y의 개수는 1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개수가 큰 거 기준으로 맞춰주면 계산이 좀 쉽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x에다가 1부터 대입해 볼게요. 왜? x의 개수는 3이고 y의 개수는 1이니까. 그럼 x에다 1을 대입해주면 3이죠. 그지? 자, 그럼 10 이하가 될 거니까 y에 들어올 수 있는 값은 누굽니까? 7부터 시작해서 1까지 다 들어올 수 있겠죠. 몇 개인 거예요? x가 1인 경우에는 7개. 자, 그 다음에 x가 2인 경우에는 이 값이 얼마죠? 6. 그럼 y값 중에 제일 큰 게 4인 거니까 1부터 4까지 해서 4개. 그다음에 x가 3인 경우는 9니까 y는 1 하나밖에 안 되겠죠. 그 다음에 x가 4이면 안 되겠죠. 10을 넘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총 개수는 몇 가지다? 12가지가 되겠다. 요렇게. 그래서 이 문제의 경우에는 대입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건데, 대입하는 거는 개수가 큰 거 기준으로 대입하면 계산이 쉽다. 됐죠? 자, 그 다음에 2번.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자, 밑줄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 자, 그 다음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 짝수. 자, 합이 짝수 밑줄. 자, 이거는 사실 요 문제 자체로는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자, 왜냐면 두 수를 더했는데 얘가 짝수가 나오고 싶대요. 그러면 어떤 수를 더해야 짝수가 나올까? 언제인 경우냐면 짝수, 짝수 또는 홀수, 홀수를 더해줘야 값이 짝수가 나오겠죠. 그지? 근데 지금 이 문제는 주사위를 던진 거니까 주사위의 눈은 1부터 6까지 홀수 3개, 짝수 3개잖아요. 즉 앞에 있는 게 짝수 나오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게 짝수 나오는 경우, 또는 앞에, 그러니까 먼저 던진 걸 얘기하는 거야. 먼저 던진 주사위의 숫자가 홀수 2고 그리고 뒤에도 홀수인 경우 이렇게 생겼을 거란 말이죠. 괜찮나요? 몇 가지인 거야? 18가지. 이렇게 문제 풀 수 있는데, 자, 우리 문제 풀다 보면 두 개의 주사위 던진 경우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경우는 머릿속에 좀 알고 있으면 금방 문제를 풀 수가 있어서, 자, 주사위 두 개를 던졌을 때 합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합의 경우의 수를 지금 다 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주사위 두 개 던졌을 때 그 두 눈의 수의 합이 제일 적은 경우는 언제인 거냐면 2. 왜? 1, 1이니까 한 개 나오죠. 그지? 그 다음은 3, 4, 5 해서 쭉 해서 어디까지 갈 거냐면 12까지. 왜? 6하고 6 더해주면 한 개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다 따져봐야 되거든요. 3인 경우는 뭐야? 1, 2, 2, 1, 2개 이렇게. 그지? 4인 경우는 1, 3, 3, 1, 2, 2, 3개 나오죠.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경우의 수는 1, 2, 3, 4, 5, 6, 5, 4, 3, 2, 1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총 이거 다 더해주면 36개 나오는 거 맞거든요. 그래서 이걸 왜 하는 거냐면 문제에서 주사위 두 개 던졌을 때 두 눈의 합이 뭐 3의 배수다. 아니 뭐 4의 배수다. 뭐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걸 다 그때그때 구하려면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1, 2, 3, 4, 5, 6, 5, 4, 3, 2를 외우고 있으면 좀 금방 풀 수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외우는 게 어려운 게 아닌 거니까. 그 다음에 또 잘 나오는 게 뭐냐면 차. 주사위 두 개 던졌을 때 나오는 그 두 눈의 차를 물어봐요. 그럼 차가 제일 적은 경우는 언제일까? 차는 음수 안 나오죠. 제일 적은 경우는 0이에요. 0, 1, 2, 3, 4, 5까지 나와요. 그지? 자, 그때 경우의 수를 볼 거예요. 자, 얘도 차인 경우에 경우의 수. 자, 그러면 차가 0이란 얘기는 두 수가 똑같다는 소리죠. 그지? 몇 개인 거냐면 6개. 자, 그 다음에 차가 5이려면 누구야? 1, 6이랑 6, 1 2개. 자, 6하고 2는 금방 외울 수 있죠. 그지? 그래서 이거는 반대쪽으로 2, 4, 6, 8, 10, 10개가 있어요. 이렇게. 차인 거는 1, 1, 2, 3, 3, 4, 4, 5, 6, 6 해서 6개. 5인 거는 1, 6, 6, 1 여기서 시작해서 2, 4, 6, 8, 10 하면 금방 나옵니다. 우리 차 헷갈리지 않도록 요 정도만 그냥 머릿속에 들어놓으면, 들어가 있으면 시험 볼 때 좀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경우, 합의 경우와 그 다음에 차의 경우는 머릿속에 집어넣는 게 좋겠다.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자, 3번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4개의 영역 A, B, C, D 안에 색깔 4개를 지금 칠한다고 하는 거잖아요. 자, 그림이 이렇게 나왔는데 영역이 정해져 있죠. 그지? 얘가 여기 A, B, C, D면 A에 칠하고 그리고 B 칠하고 C 칠하고 D 칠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A에 칠할 수 있는 거는 4가지. 왜? 네 영역에 모두 다른 색깔 칠해야 되는 건데 지금 색깔이 4개 있으니까. 그리고 B에는 A에 칠한 거 칠하면 안 되는 거니까 3가지. 그 다음에 C는 A, B 제외하고 2가지, 나머지 하나는 D에 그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4팩토리얼에서 몇 개 나온다? 24가지 경우 나온다. 어려운 문제 아니었습니다. 자, 이 문제 가지고 얘들아 그대로 나오는 경우보다는 활용되는 경우가 훨씬 많겠죠. 시험에서는. 그죠? 자, 좀 심화된 공부를 해야 합니다. 3번은. 자, 그 다음에 4번이요.
자, 4번 1, 2, 3, 4 숫자가 적힌 각각의 카드 5장이 있는데요. 자, 밑줄 모두 이용하여 5자리 숫자를 만들 때 23,000보다 큰 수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0, 1, 2, 3, 4 숫자 카드 지금 5장 있죠. 이걸 다 쓸 건데 한 번씩만 써야 되는 거야. 자, 이런 상태에서 23,000보다 커야 한다 그랬죠. 그럼 생각해봐 얘들아. 0을 3번 쓸 수는 없잖아. 이거 다 써야 되는 거니까. 그치? 그러면 2, 3은 고정되어 있다고 치면, 자, 여기 2, 3 고정되어 있다고 치면 여기 뭐가 들어오든지 23,000보다 크겠죠? 그치? 그러니까 2, 3이 고정되어 있으면 여기는 그냥 숫자 3개 그냥 돌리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올 수 있는 거는 3 factorial. 괜찮나요? 자, 그 다음 큰 거는 3 다음은 4죠? 얘도 3 factorial 나오겠죠? 두 개. 5 없죠? 그 다음에 이제 맨 앞에 있는 만자리가 바뀌어야 되는 거니까 2보다 큰 건 언제예요? 3. 그지? 3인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돌아가면 되겠죠? 4 factorial. 그 뒤에 큰 거는 4. 같이 똑같이 4 factorial 나오겠죠? 이렇게 두 개. 괜찮나요? 그럼 이거, 그 다음에 이거 다 더해주면 되겠죠? 얼마 나옵니까? 3이 6이 12에다가 24에다가 48인 거니까 답은 60까지가 나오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